닌탑 헤르메스? 촉, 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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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
First blood.
힐 써주지. 힐을 썼는데? 왜 힐 안 썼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힐 믿었는데. 힐 썼으면 이기는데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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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이게 안 된다고?
적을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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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평타, 2, 평타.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어? <laughs> 야, 도망갈래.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라인 지워야 되는데, 이거. 이거 라인 지워. 스킬 넣어주면 안 되는데. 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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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 독. 효. 용, 용, 용. <laughs> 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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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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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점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용, 용.
적을 당했습니다.
아깝다. 가아리, 매혹, 매혹, 매혹.
파랑
오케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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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에, 뒤에 텔, 뒤에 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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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
더블 킬. 마무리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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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다 제대로 걸었다, 이거. 가, 죽여, 죽여. 야, 이거 죽여, 이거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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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따사, 자식아, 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그냥 안 돌려도 되는데? 그냥 이거 패면 되는데? 저 누가 핑 찍은 거야, 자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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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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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쇽. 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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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. 똑, 똑, 똑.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, 때려. <laughs> 마지막 Q 안습이었는데?